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매일 식탁에서 마주하지만 그 진가를 잘 모르고 있는 음식, 바로 양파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양파를 어떻게 먹고 어떤 음식과 함께 조합하고 어떤 음식과는 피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음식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양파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특히 중장년층 이후 노년기에는 왜 꼭 필요한지, 함께 먹으면 상승 효과를 내는 음식은 무엇이고 반대로 조합을 피해야 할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과학적 연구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꼼꼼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양파는 채소일까요? 약일까요? 사실 양파는 음식이면서도 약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반찬이나 국 볶음에 흔히 넣는 그 양파가 노년기 건강에 얼마나 유익한지 아시면 앞으로 식탁 위에 반드시 양파를 올려두게 되실 겁니다. 양파는 수천 년 전부터 자연 항생제, 면역 증강식품, 혈관 청소부로 불리며 세계 곳곳에서 약용 식재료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양파의 가장 큰 건강 효능 첫 번째, 바로 혈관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죠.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같은 질환은 노년 건강에 큰 위협이 됩니다. 양파에는 퀘르세틴 큐이알씨티아이엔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퀘르세틴은 혈관 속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묽게 만들어서 혈전 예방, 즉 심근경색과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혈당 조절 기능입니다. 당뇨는 노년층에서 가장 흔한 만성 질환 중 하나입니다. 양파 속의 황화합물과 식이섬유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양파에는 유황화합물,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같은 항암 성분이 풍부합니다. 특히 생양파를 자주 먹는 사람은 위암, 대장암, 전립선암, 유방암 발생률이 낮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역시 양파를 항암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네 번째, 뼈 건강입니다. 노년기에 특히 중요한 뼈 건강. 양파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의 밀도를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양파는 이 부분에서 아주 유익한 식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향상입니다. 양파의 황화합물은 바이러스, 세균을 억제하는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호흡기 질환, 감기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기온 변화가 심한 계절, 면역력이 떨어질 때 더욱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장 건강과 노화 방지입니다. 양파에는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인 이눌린이 풍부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장 건강은 곧 면역력과 노화 속도에 영향을 주는 핵심 요소죠.
자, 여기까지 들어보시면 양파의 중요성을 실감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양파는 어떤 방식으로 먹어야 효과가 더 좋을까요? 첫 번째, 생양파입니다. 양파를 익히지 않고 생으로 먹을 경우 열에 약한 퀘르세틴과 황화합물이 더 잘 보존됩니다. 하지만 생양파는 매운맛 때문에 먹기 힘든 분들도 많죠. 이럴 때는 찬물에 천십오 분 담가 매운맛을 줄이되 너무 오래 담그면 영양소도 빠져나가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구워 먹는 방법입니다. 양파를 슬라이스해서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 먹으면 매운맛은 줄어들고 단맛이 살아나면서 소화에도 좋고 위장에도 부담이 덜 갑니다. 세 번째, 양파즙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양파즙 제품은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특히 바쁜 현대인이나 치아가 약한 어르신들에게 좋습니다. 단, 당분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시고 백 퍼센트 양파 농축액으로 만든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절임 형태로 먹는 법도 있습니다. 양파 장아찌, 양파 피클 등은 위생적인 보관이 가능하고 식욕이 없을 때 입맛을 살리는 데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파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파 마늘입니다. 두 식품 모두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으며 혈액순환 개선, 면역력 강화, 항암 작용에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고기를 먹을 때 양파와 마늘을 곁들이면 발암물질 해독에도 좋습니다. 두 번째, 양파 생강입니다. 둘 다 체온을 올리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식품입니다. 특히 감기, 기침, 기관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세 번째, 양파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 풍부한 대표적인 항암식품이고 양파는 퀘르세틴이 풍부하죠. 두 성분이 만나면 암세포 억제 효과가 강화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네 번째, 양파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양파의 퀘르세틴은 동시에 섭취 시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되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 양파 올리브유입니다. 퀘르세틴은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샐러드에 양파를 올리고 올리브유를 뿌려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렇다면 양파와 궁합이 좋지 않은 음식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양파 꿀입니다. 간혹 민간요법으로 감기 예방에 양파즙과 꿀을 같이 먹는 분들이 있는데 두 식품 모두 당분이 많기 때문에 혈당을 높일 수 있어 당뇨 환자나 노년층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양파 우유입니다. 양파의 강한 황화합물은 우유의 유단백과 결합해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위가 약한 사람은 더부룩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양파 커피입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고 양파의 흡수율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되도록 식사 시간에는 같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양파 너무 짠 음식입니다. 양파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반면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같이 먹으면 양파의 효과가 상쇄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양파의 효능, 섭취 방법, 궁합 음식, 피해야 할 음식까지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실제 양파를 노년기 건강관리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매일 열두 개 한 개 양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양 조절은 필요하겠지만 하루 한 개 정도는 충분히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둘째, 아침보다 저녁에 먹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양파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도와 야간에 혈압 안정을 돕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위가 약하신 분은 공복 섭취는 피해주세요. 셋째, 양파즙이나 구운 양파는 위장에 부담이 적어 추천됩니다. 특히 위염이나 위산 역류가 있는 분은 생양파보다는 가열하거나 숙성시킨 형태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환자는 필수 식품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다만 약 복용과 함께라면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하세요. 일부 혈액응고 억제제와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양파를 가족 식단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는 방법을 찾으세요. 예를 들어 미역국에 양파를 넣고 김치찌개에 양파를 듬뿍 넣거나 잡채에 볶은 양파를 넣는 식으로 일상화하면 부담 없이 섭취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파는 기적의 약도 만병통치약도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올바르게 균형 있게 섭취하면 분명 노년기 건강에 든든한 후원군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나이 들어서 보상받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식생활에서 투자한 만큼 지켜지는 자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양파의 가치를 새롭게 느끼셨다면 식탁 위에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